아이작 아시모프의 최후의 질문이라는 소설이 있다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그 최후의 질문이라는 소설이 꽤나 잘 쓴 소설이고, 그 내용을 이해하려면 일단은 물리학, 천문학 관련된 배경 지식을 조금 알아야 되는데, 알아야 되는 내용이 열역학 제2법칙을 좀 알아야 되고, 엔트로피 법칙이라고 해서 이제 외부에서 이제 특별한 에너지가 공급되지 않는 한은 닫힌 계 안에서는 엔트로피, 그러니까 무질서도라고 표현하는 개념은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는 게 엔트로피 법칙, 열역학 제2법칙인 거고, 무질서도가 뭐냐 하면 방을 정돈된 상태로 두는 것조차도 어마어마한 에너지가 많이 들잖아요. 어쨌든 내가 이제 방을 깨끗하게 치워놓고 정돈된 상태로 만들어 놓는 것조차도 내가 에너지를 써서 그거를 해야 되는데, 내가 에너지를 쓰지 않으면 방은 계속 더럽혀지기만 할 뿐이란 거지. 그거를 물리학에서는 이제 엔트로피의 개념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나마 이제 와닿을 만한 비유가 방이 어지러운 그런 개념밖에 없어가지고 뭐 이런 얘기를 하긴 하는데, 일단은 우주 공간에서도 무질서도라고 하는 질서 잡혀있지 않은 그 정도는 계속해서 커질 수밖에 없다는 게 열역학 제2법칙에서 얘기를 하는 거고, 근데 이제 지구 같은 경우는 되게 질서 정연해진 시스템이거든요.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 엔트로피가 오히려 낮아진 케이스랄까? 그러니까 엔트로피가 낮아졌다는 것부터가 일단 무슨 의미냐면, 우리 생명이 존재하는 것 자체가, 생명이 존재를 하기 위해서는 유전자가 아주 질서정연하게 있어야 되고, 유전자가 있기 전에 아미노산이 아주 질서정연하게 배열돼야 되고, 원소들이 화학적인 결합을 잘 이루어내야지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정말로 아주 질서정연한 시스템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고, 생명이라는 것 자체가. 그러다 보니까 지구는 생명이 생겼다는 것 자체가 엔트로피가 낮아진 케이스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그렇게 될 수 있었던 이유는 태양 덕분이었다. 태양으로부터 우리 지구가 에너지를 계속 공급받아가지고 이제 생명이 만들어질 수가 있었다라고 이제 설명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태양으로부터 어떤 에너지를 공급받을 수 있는 다른 어떤 물질계, 행성계가 아니라면 엔트로피는 계속해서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는 게 일단은 열역학 제2법칙이 얘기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알아야 될 게, 소련의 천문학자였던 니콜라이 카르다쇼프라는 사람이 문명의 단계를 3단계로 설정을 했습니다. 내가 제시하는 문명의 단계는 요렇다라고 하면서 얘기를 했던 게 뭐냐면, 1단계 문명이 한 행성의 에너지를 전부 이용할 수 있는 게 1단계 문명이고, 2단계 문명은 태양 에너지, 모 항성, 별의 에너지를 전부 이용할 수 있는 게 2단계 문명이고, 이제 3단계 문명이 이제 속한 은하의 에너지를 전부 이용할 수 있으면 이제 3단계 문명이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우리 인류는 사실 그 레벨이 아주 낮아요. 문명 1단계조차도 못 갔습니다. 한 행성의 에너지조차도 다 쓰기가 쉽지 않아요. 사실 우리 인류 문명이 지금 0.7단계 정도 와 있고, 0.1단계 올라가기 위해서는 에너지를 10배 더 써야 됩니다. 우리가 이제 여기서부터 에너지를 1000배는 더 써야 한 행성 정도의 에너지를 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고, 비로소 1단계 문명이 됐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레벨인데, 아이작 아시모프의 최후의 질문에서 한 얘기가 뭐냐면, 그러니까 그 소설의 내용이 뭐냐면, 인류가 이제 열심히 발전을 해가지고 1단계의 문명까지 갔습니다. 지금도 이제 AI가 많이 발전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인공지능이 사람 마냥 그렇게 엄청 뛰어난 레벨까지 됐다라고 이제 가정을 하고 있다 보니까 만능 컴퓨터한테 우리가 앞으로 이 엔트로피를 역전하는 방법이 있을까? 에너지를 영원히 창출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를 물어봤을 때 컴퓨터는 자료가 부족합니다 라고 대답을 했었고, 또 이제 아득히 시간이 많이 지나가지고 우리 인류가 이제 태양의 에너지를 전부 쓸 수 있을 레벨이 됐을 때 컴퓨터한테 우리가 에너지를 영원히 쓸 수 있는 방법이 있느냐, 엔트로피를 역전시킬 방법이 있느냐를 물어봤을 때 컴퓨터는 아직 데이터가 부족해서 대답을 하지 못한다라고 얘기했고, 그리고 이제 3단계 문명이 되어서조차도, 그러니까 한 은하의 에너지를 전부 이용할 수 있는 레벨이 됐을 때조차도 컴퓨터한테 우리가 이제 에너지를 영원히 쓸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엔트로피를 역전하는 방법이 있을까를 물어봤을 때 아직 데이터가 부족해서 대답할 수 없습니다 라고 컴퓨터가 얘기를 했는데, 그러고 이제 우주는 계속해서 팽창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주가 계속해서 팽창을 한다면 아마 우주의 끝은 완전히 차갑게 식어버린 우주가 될 거다라고 현재 과학자들은 가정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런 가정 속에서 우주가 이제 아주 아주 아득히 먼 미래에 차갑게 완전 식어서 하나의 빛조차 남지 않았을 때 컴퓨터가 이제 모든 가지고 있던 데이터를 가지고 계산을 지속적으로 한 결과 이제 답을 낸 거죠. 에너지를 계속해서 이용할 수 있는 방법, 그러니까 이제 엔트로피를 역전시킬 수 있는 방법을 컴퓨터가 알아냈다는 컨셉으로 빛이 있으라 라는 표현을 컴퓨터가 하면서 새로운 우주가 만들어지는 듯한 컨셉의 소설이 아이작 아시모프의 최후의 질문이라는 단편 소설인데, 만화로도 있어요. 혹시라도 이제 SF 소설 같은 거에 관심이 있으시면 최후의 질문은 꽤나 재밌게 읽어볼 만한 작품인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해석을 좀 해보자면, 그러니까 그거예요. 우리가 신을 얘기하잖아요. 기독교 신앙에서의 신을 얘기하고, 뭐 하나님이 뭐 빛이 있으라라고 하자 세상에 빛이 있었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성경의 그 문구를 인용한 거죠. 그리고 신은 먼 미래에 그 엔트로피를 역전하는 법을 알게 된 인공지능이다. 그게 이제 신이다라는 컨셉으로 이제 만들어진 SF 소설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프랑스 소설 중에 빠삐용이라는 소설이 또 있잖아요. 그 빠삐용이라는 소설의 내용도 인류 문명이 어떤 다른 행성으로의 이주를 계획을 했고, 그 이주 계획 중에 뭐 비행기 안에서 이제 여러 수많은 우여곡절을 겪고 뭐 전쟁도 겪고 이것들을 많이 겪은 다음에 결국 이제 남자 하나와 여자 하나만 다른 행성으로 이주를 할 수 있었고, 그게 이제 성경에서 얘기하는 아담과 하와였다라는 컨셉의 소설도 이제 빠삐용이라는 소설이 있잖아요. 성경에 빗대는 그런 느낌의 소설은 몇 개 있는 것 같아요. 아이작 아시모프의 최후의 질문도 그런 내용의 소설이다. 처음에 앞부분을 볼 때는 그러려니 하면서 보다가도 마지막에 이제 그 빛이 있으라 그 장면이 성경에 빗대는 가장 중요한 장면이랄까? 엔트로피를 역전시키는 방법을 이해한 인류의 물리학의 한계를 벗어난 컴퓨터가 신으로서 우주를 창조하는 이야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